안녕하세요, 데스팟입니다.
안녕하세요. 데스팟의 김남욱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데스팟의 전우일입니다.
안녕하세요. 데스팟 클랜 신동우입니다.
데스팟의 장지웅입니다.
데스팟의 박종선입니다.
어, 저희는 더클랜 시즌투 때 양반집 자식들로 이제 박종선하고 이제 저하고 이제 다른 멤버 세 명하고 이렇게 해서 나갔고, 이제 시즌 쓰리도 그렇게 해서 나가려고 그랬는데요. 근데 어, 얼떨결에 한 명 군대 가고 뭐 접속률도 안 좋고 그래서 멤버 세 명 바뀌어서 이렇게 나왔어요. 예상 외로 쉽게 올라와서 기분 좋아요. 그 온라인상에서 채팅으로 레전드 클랜 뭐 연습 많이 하냐 뭐 물어봤는데 뭐 연습도 안 하고 막 뭐 놀러 다닌다 그래가지고 쉽게 그래도 이긴 것 같아요. 연습을 안 하셔서.
뭐 다른 데도 강팀은 다 이기 때문에 뭐 피케이가 예전에도 세지만 지금 예전만큼의 힘은 좀 그래도 아닌 것 같아서 조금은 기대하고 있어요.
약간 부담은 되지만 저희가 열심히 하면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예. 그렇게 별로 무섭진 않아요. 예.
저희 목표는 우승입니다. 열심히 한 만큼 애들이 잘해줄 것 같아서 목표를 우승으로 보고 있습니다.
데스팟 화이팅!